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평화로운 도쿄의 풍경, 일본의 심장부인 지요다구 가스미가세키입니다. 외무성, 경제산업성 등 국가 핵심 부처가 모여있는 곳이죠. 그런데 다음 달부터 이곳 화단에 깔릴 흙의 정체를 아십니까? 바로 2011년 사상 최악의 원전 사고가 발생했던 후쿠시마에서 걷어낸 흙, 방사성 물질에 오염되었던 바로 그 제염토입니다. 일본 정부는 총리 관저 앞마당을 시작으로 이제 도쿄 중심부 10곳에 이 오염토를 사용하겠다고 공식화했습니다. 현재 후쿠시마에 보관된 양만 약 1,400만 세제곱미터. 이는 도쿄돔 11개를 가득 채우는 엄청난 양입니다. 정부는 방사성 물질 농도를 기준치 이하로 낮췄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과거 주민들의 극심한 반대로 단 한 번도 실행하지 못했던 계획입니다. 왜 하필 지금 일본 정부는 이토록 위험한 계획을 서두르는 걸까요? 이것은 과연 안전한 재활용일까요? 아니면 거대한 실험의 시작일까요? 일본 정부가 내세우는 명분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성공 사례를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법적으로 2045년까지 후쿠시마현 밖에서 이 제염토를 최종 처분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공공공사에 활용하려던 모든 시도는 방사능 흙을 우리 동네에 들릴 수 없다는 시민들의 거센 저항에 부딪혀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꺼내든 카드가 바로 정부 청사입니다. 일반 시민들의 반대가 가장 적을 만한 곳, 정부의 통제하에 있는 상징적인 공간에 먼저 오염토를 사용해서 보세요. 이렇게 안전합니다. 라는 홍보용 성공 사례를 만들겠다는 계산이죠. 실제로 지난 7월 총리 관저 앞마당에 사용한 것이 후쿠시마 밖에서 활용된 첫 사례였습니다. 둘째, 과학적 안전성입니다. 정부는 제염토의 방사성 세슘 농도가 킬로그램당 8,000 베크렐 이하로 관리되고 있어 공공공사의 재사용에도 문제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 기준치 자체는 법으로 정해져 있으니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는 논리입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어쩔 수 없는 현실 속에서 나름의 해결책을 찾으려는 노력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여기서 우리는 일본 정부가 말하지 않는 혹은 애써 외면하는 진실과 마주해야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장기적인 불확실성입니다. 정부가 제시한 기준치 8,000 베크렐이 과연 절대적으로 안전한 수치일까요? 이는 우리나라의 유사 사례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국내에서도 아스팔트나 시멘트에서 기준치 이상의 방사선이 검출되어 사회적 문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주민들은 방사선 피폭에 대한 불안감으로 극심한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정부가 안전하다고 발표한 기준치조차 일상생활 속에서 계속 노출될 경우 어떤 결과를 낳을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제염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흙이 비에 쓸려 하수도로 흘러 들어가거나 건조한 날 바람에 날려 시민들의 호흡기로 들어갈 가능성은 없을까요? 특히 아이들이나 노약자에게 미칠 영향에 대한 장기적인 데이터는 전무합니다.
지금 정부 청사화단에 이 흙을 까는 행위는 결국 도쿄 시민 전체를 대상으로 한 거대한 임상실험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더 중요한 지점은 신뢰의 문제입니다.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때도 과학적으로 안전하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데이터 조작과 은폐 의혹이 있었는지 우리는 기억합니다. 시민들의 불안과 불신을 투명한 정보 공개와 소통으로 해소하려는 노력 대신 일방적인 결정과 통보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는 재염토 문제를 단순히 환경 문제를 넘어 국가가 국민의 안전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정치적 문제입니다. 처리라는 명분 아래 잠재적 위험을 미래 세대와 사회적 약자에게 떠넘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후쿠시마 재염토 문제는 곧 처리해야 할 거대한 숙제임이 분명합니다. 보관 장소는 한정되어 있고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 처리 방식이 가장 쉬운 방법, 가장 반발이 적은 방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이어야 합니다. 일본 정부는 이에 확산을 위해 정부 청사에 먼저 흙을 깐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미 그 흙이 깔린 총리 관저 앞에서 이 사실을 아는 일본 국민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이것이 진정한 소통일까요? 아니면 대중의 무관심을 이용한 기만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효율적인 처리를 위해 잠재적 위험을 감수하는 것, 과연 이것이 최선일까요? 여러분의 집 앞 공원에 후쿠시마의 흙이 깔린다면 괜찮으시겠습니까? 환경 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